오늘의 차량은 1480만원입니다. 우리 SCV 일꾼 차량, 이 차량 알지? 포터 더블 cab인데 지금 이름이 조금 길어. 20년 더블 cab 디젤 초장축 오토 프리미엄 내비게이션, 요게 차명이야. 이게 길수록, 포터는 원래 더블 cab, king cab, 장축 이거잖아. 근데 얘는 엄청 길잖아. 그만큼 뭐겠어? 옵션이 많다. 일단은 포터는 이거부터 보면 돼. 요 캥거루 범퍼 옛날 거 요게 달려있다. 일단 옵션이 좋은 프리미엄입니다. 요거 없는 애들은 깡통이란 뜻이야. 바로 알면 되고, 요 VIP 호는 참 요 포터분들도 튜닝 업계에 계신 분들이 많아. 일은 하시고 튜닝도 하시고, 그리고 20년식이고 키로수가 지금 3만 킬로밖에 안 돼. 3만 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컨디션이 아주 아주 좋은 거지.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거, 사고가 완무인데 보험 이력마저 빵원이야. 진짜로 범퍼 사고도 없었다는 뜻이지. 아예 사고도 없었다는 뜻이고, 요게 적재함인데 키를 돌려가지고 올리면 여러 가지가 적재가 돼. 근데 딱 있는 물건들로 유추를 해보자. Leveler, 이 leveling 하는 거잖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딱 보면 수납함, 다른 거는 뭐 적재할 수 있는 깔깔이도 다 들어있고, 요런 것도 사면 다 돈이잖아. <laughs> 내가 봤을 땐 요걸로 일도 하시면서 요 leveler로 해가지고 평탄화 잡으셔서 캠핑까지도 같이 하신 것 같아. 캠핑하시고 차박까지도 같이 하신 것 같고, 호루, 뭐 그물망 뭐 다 있습니다. <laughs> 다 서비스로 다 드려요. 박스 채로 드릴게요. 요것도 있네, 안전모. 그 애기랑 같이 다니신 거야, 내가 봤을 때. <laughs> 그죠? 애기랑 차박 같이 다니신 거야. 요거까지도. 그리고 적재함 상태도 키로수가 3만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주 양호해. 보험 이력이 빵원이니까 뭐 이런 거 뭐 7 다 전부 다 제7이란 뜻이겠지. 거기다가 뒷타이어 상태, 얘네는 이렇게 안쪽이랑 뒤쪽 다 들어가는데 편마모가 없어. 그렇다는 거는 축에 이상 없고 얼라이에도 이상이 없다 라는 거 볼 수 있고, 휠 상태도 봐봐. 그냥 어차피 깡통 휠이긴 하지만 기스도 하나도 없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요만큼 아주 많이 남아있어. 그리고 외판 상태, 지금 클리닝이랑 광택 작업을 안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거는 참고해서 봐주시고, 앞쪽 타이어 상태도 보면은 새 거다. 그냥 새 거다. 키로수도 새 거, 보험 이력도 새 거. 그리고 가격이 1480이면 솔직히 안 나가면 이상하지. 내가 봤을 때 선착순이야, 요 차도. 거기다가 앞쪽 요거 달려있다는 것도 뭐냐, 옵션이 또 빠방하다 라는 걸 볼 수 있고, 실내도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조금 놓친 점이 있는데 외관에서 봤을 때 전면, 측면 다 열차단 썬팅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캠핑하시고 하시면서 열차단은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딱 키로수 정확하게 31,000 땡땡땡, 3만 딱 1000이야. 거기다가 아까 저거 카메라 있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차로 이탈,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도 들어가져 있는 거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풀 오토 에어컨, 거기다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보면은 요 추가 옵션이 딱 하나 들어가는데 요 내비게이션까지도 추가를 장착을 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얘는 풀 옵 중에 그냥 풀 옵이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근데 이렇게 주행하면 원래 꺼져야 되는데 꺼지질 않아. 근데 이게 DMB가 원래 화질이 이렇게 좋지가 않은데 화질이 되게 깔끔하네. 또 신기한 점이고, 이쪽에 콘솔 요것도 같이 드립니다. 뭐 컵홀더니까 뭐 별로 드릴 <laughs> 말씀은 없고 같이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뒷자리가 또 특이한 게 요거를 이렇게 설치하시면 그냥 여기가 침대가 되어버리는 거야. 딱 해가지고 의자도 앞으로 제끼고 이렇게 하셨을 수도 있는데 딱 이렇게 해서 아마 사용을 하셨나 봐. 어떻게 누우셨지?
그렇게 접어서
그치? 아니면 뭐 이렇게 누우셨나? 아니면 뭐 방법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요런 매트까지도 같이 드린다 라는 점. 아, 편안한데 이거 오늘 퇴근할까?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20년식의 더블 캡 프리미엄 내비게이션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 사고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빵원, 판매 금액 1,480만 원입니다. 거기다가 사고 완무 말했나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더블 캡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런 더블 캡, 킹캡, 원캡, 승용차, 국산차, 수입차 다 판매 알선하고 있습니다. 다 판매 매입하고 있습니다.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이런 좋은 차 만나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카플렉스 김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궁금하면 불러줘요 카플렉스. 중고차 어려우면 맡겨줘요 카플렉스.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대형차도 뭐든지 자신있죠. 중고차는 카플렉스.